선두 육 번의 남용찬 선수입니다. 이어서 사 번의 신동현, 일 번의 윤진규, 뒤쪽에는 삼 번 이차현 선수와 이 번의 이진국이 바깥쪽 빠져나오고 뒤쪽에는 오 번의 김도환과 칠 번의 공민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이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선두로 나선 이 번의 이진국 선수 마크하고 있는 사 번의 신동현과 그 뒤쪽에는 일 번의 윤진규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 순으로 일 코너 통과. 선두 계속해서 이 번의 이진국 선수 차분히 마크하고 있는 사 번의 신동현이 바깥쪽 빠져나왔습니다. 저측 시도하는 사 번의 신동현 마크하는 일 번의 윤진규 선수와 뒤쪽에는 오 번의 김도환과 바깥쪽 빠져나오는 삼 번의 이차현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 사 번의 신동현 바깥쪽 일 번의 윤진규 일 번, 삼 번, 사 번 일 번, 삼 번, 사 번 삼 파전 접전을 펼치면서 새해 첫 경주 우승급 제일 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. 성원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오 번 김일규 선수가 대열 선두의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리고 육 번의 손재우 선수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올라오는 삼 번의 김태한 선수와 이 번의 박성호 선수 뒤쪽으로 일 번 고종인과 사 번의 주효진, 칠 번의 김명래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삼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칠 번, 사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현재 선두는 삼 번 김태한 선수입니다. 마크하는 이 번의 박성호 선수와 오 번의 김일규 선수 대열 네 번째 위치한 육 번 손재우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별다른 순위 변동이 없습니다. 삼 번, 이 번, 오 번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육 번 손재우 선수가 페달에 박차를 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코너 통과. 안쪽 선두 삼 번의 김태한과 바깥쪽 넘어가는 육 번의 손재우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육 번 손재우 마크하는 일 번의 고정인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 육 번과 일 번 삼 위권에서 칠 번과 삼 번 젖히기 승부로 대열을 넘어갔던 육 번 손재우 선수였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우수급 제이 경주 함께하셨습니다. 성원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 신 안쪽에서 육 번의 최민호 선수, 옆쪽에서 일 번의 고병수, 뒤쪽에는 이 번 김형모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하고 있는 삼 번의 임경수, 대열 마지막에는 사 번의 김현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오 번, 칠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자, 선두로 나서는 칠 번의 윤우신 선수입니다. 마크는 일 번의 고병수, 뒤쪽에는 이 번의 김형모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칠 번, 일 번, 이 번, 육 번 순으로 일 코너 통과. 선두 계속해서 칠 번의 윤우신 선수 바깥쪽 빠져나오는 이 번의 김형모 선수입니다. 젖히기를 시도하는 이 번의 김형모 따라붙는 육 번의 최민호 선수입니다. 이 번, 육 번, 삼 번이 대열을 넘어갔습니다. 직선주로 이 번의 김형모, 육 번의 최민호 그리고 삼 번의 임경수.
젖히기로 대열을 넘어가는 이 번 김형모 선수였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우수급 제삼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 육 번의 박민호 선수 이어서 그 뒤를 마크한 칠 번의 양기원, 뒤쪽에는 오 번의 박대한, 대열 네 번째 있는 이 번의 최정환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삼 번 강진원, 사 번의 이찬호, 일 번 김준빈 선수. 자, 칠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선두는 칠 번의 양기원 선수입니다. 안쪽에는 육 번의 박민호, 바깥쪽에는 이 번의 최종환 선수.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칠 번과 이 번의 주도권 접전입니다. 뒤쪽에는 육 번과 삼 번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트랙 안쪽 버티고 있는 칠 번의 양기원 선수입니다. 이어서 옆쪽에서 이 번의 최종환 선수와 뒤쪽에는 삼 번의 강진호, 안쪽에는 육 번의 박민호 선수. 이제 마지막 사 코너 통과. 칠 번의 양기원이 끝까지 버티느냐. 칠 번과 육 번 그리고 오 번. 트랙 안쪽을 장악했던 칠 번 양기원 선수 끝까지 버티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우수급 제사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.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
이번 정진욱 선수입니다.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현재 대열은 칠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올해도 변함없이 승부를 향한 레이스는 계속되겠습니다. 선두에 있는 칠 번 박일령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아니면 다른 선수가 치고 올라설지. 대열 세 번째 있던 삼 번 임지춘 선수가 외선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선두로 나서는 삼 번 임지춘, 삼 번 임지춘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으로 마크 꿰차고 있는 이 번 정진욱, 이어서 일 번 신영극, 바깥쪽 칠 번 박일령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긴 거리 승부 펼치고 있는 삼 번 임지춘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낼지 바깥쪽 추입 노리는 이 번 정진욱, 이 번, 삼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. 이 번 정진욱 선수 이어서 이, 삼 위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광명 제일 경주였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전을 펼치겠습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대열은 칠 번, 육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 선수 순으로 일 코너 지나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세 번째 있는 삼 번 김경태 선수 마크와 추입에 능한 선수인데요. 오늘 기량 발휘할 수 있을까요? 여전히 선두에 칠 번 김우병 선수가 있습니다. 칠 번, 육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 선수의 한판 승부. 삼 코너 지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외선에서 박차를 가하는 이십구 기 신인 선수 이 번 신동인.
이 번 신동인 선수가 선행 승부에 도전. 뒤쪽으로 마크 오 번 이기한 이어서 육 번 정덕희 선수가 거리를 좁혀봅니다. 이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 그대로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이 번 신동인 선수의 전력 질주, 바깥쪽 추입 노리는 오 번 이기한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. 패기 넘치는 이번 신동인 선수가 데뷔 무대를 화려하게 치르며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외선에서 속도 올려내는 이 번 김재국. 이 번 김재국 선수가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자마자 선두가 됐고 바깥쪽에서 일 번 이한성 선수가 속도 올려냅니다. 일 번 이한성 대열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선발 제삼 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안쪽으로 파고들며 이 번 김재국 선수가 선두로 나섰고 바깥쪽에서 다시 일 번 이한성 선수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외선 공략에 나선 육 번 오태희, 일 번 이한성, 육 번 오태희 선수의 선두권 접전. 육 번 오태희, 일 번 이한성, 육 번 일 번, 육 번 일 번, 육 번 오태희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기습치고 올라간 삼 번 배석현, 육 번 삼 번, 육 번 삼 번 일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육 번 오태희, 삼 번 배석현, 육 번 삼 번 오 번. 육 번, 삼 번, 오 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고 육 번 오태희 선수가 제삼 경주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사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 선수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에 나서겠습니다. 일 코너 지나 일제히 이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조금씩 대열 풀어가는 일곱 명의 선수들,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지. 대열 두 번째에 있던 육 번 윤영수 선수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로 나선 육 번 윤영수, 바깥쪽에서 속도 올려내는 일 번 정관, 일 번 정관, 육 번 윤영수, 뒤쪽에서 후미에 있던 칠 번 임규태 선수의 낙차. 현재 여섯 명의 선수만이 레이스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로 나서는 일 번 정관, 일 번 정관 뒤쪽으로 마크 오 번 황중대, 안쪽으로 육 번 윤영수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, 바깥쪽에서 젖히는 삼 번 곽훈신 선수입니다. 젖히며 선두로 올라서는 삼 번 곽훈신, 안쪽 버텨내는 일 번 정관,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일 번, 삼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. 마지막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한 광명 제사 경주 칠 번 임규태 선수의 낙차로 제사 경주는 여섯 명의 선수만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선발 제오 경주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현재 대열은 육 번, 오 번, 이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 선수 순으로 삼 코너 향해 갑니다. 타종선 지나자마자 대열 외선으로 박차를 가는 일 번 이재욱 선수입니다. 탄력받는 오 번 권순우, 일 번, 오 번 선수의 선두권 접전, 일 번 이재욱 선수가 앞섰습니다. 일 번 이재욱 선수의 한 바퀴 승부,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오 번 권순우, 이어서 삼 번 조창인, 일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 그대로 삼 코너 지나 사 코너 향해 갑니다. 바깥쪽으로 추입 노리며 박차를 가는 오 번 권순우, 삼 번 조창인, 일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. 삼 번, 오 번, 일 번 선수 세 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친 광명 제오 경주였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대열 살펴보면 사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 선수 순으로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 펼치겠습니다. 이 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갑니다. 여전히 선두에 있는 사 번 송정욱, 대열 네 번째 있던 육 번 박유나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와 속도를 올려내고 있습니다. 선두에 있는 사 번 송정욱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사 번 송정욱, 사 번 송정욱 뒤쪽으로 삼 번 김한울 선수의 마크, 이어서 육 번 박유나 선수입니다. 바깥쪽 치고 나서는 육 번 박유나, 저측이 승부 육 번 박유나 탄력받는 삼 번 김한울, 삼 번, 사 번, 오 번 선수의 낙차로 현재 네 명의 선수만이 레이스. 이 번 박지영 선수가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이 번, 칠 번, 육 번, 일 번. 이 번, 칠 번, 육 번, 일 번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고 광명 제육 경주 삼 번, 사 번, 오 번 선수의 낙차로 네 명의 선수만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낙차한 선수들 부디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지 아직까지 대열에 큰 변화는 없습니다. 여전히 대열 이끌고 있는 대열 선두 사 번 황영근. 후미 선수를 견제하며 움직일 준비하고 있는 대열 두 번째 삼 번 김시진. 타종선 지나 계속되는 탐색전 속에 바깥쪽으로 칠 번 윤현구 선수가 먼저 속도 올려냅니다. 외선으로 빠져나오고 있는 칠 번 윤현구, 칠 번 윤현구 선수와 사 번 황영근 선수의 접전 속에 칠 번 윤현구 선수가 선두 주도권 잡았습니다. 칠 번 윤현구 뒤쪽으로 마크 육 번 송승현, 이어서 일 번 이효진 바깥쪽으로 이 번 고재준, 칠 번 육 번 일 번 이 번, 칠 번 육 번 일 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칠 번 윤현구, 칠 번 육 번 일 번.
칠 번, 육 번, 일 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고 칠 번 윤현구 선수가 우승을 가져갑니다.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하는 기량인데요. 현재는 대열 마지막에서 레이스 펼치고 있고 우승 제팔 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를 향해 갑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. 오 번 성정환 선수가 여전히 선두에 있습니다. 속도 올려내는 대열 두 번째 있던 삼 번 김우현. 빠르게 선두로 나섰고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. 삼 번 김우현 선수, 삼 번 김우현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오 번 성정환 선수입니다. 뒤쪽으로 사 번 전종원 선수가 따라가고 삼 번, 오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 바깥쪽 기습 젖히는 칠 번 양진우, 칠 번 양진우 선수가 선두까지 올라설지. 바깥쪽 추입 노리는 오 번 성정환 선수입니다. 삼 번, 오 번, 칠 번, 삼 번, 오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, 삼 번, 오 번. 삼 번, 오 번 선수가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삼 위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광명 제팔 경주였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선수가 대열 세 번째 여전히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선두 유던이 트랙을 벗어납니다. 육 번의 마민준 선수가 현재 위치대로라면 긴거리 승부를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바깥쪽으로 나가는 육 번의 마민준, 따라 나선 오 번의 어미태. 오 번의 어미태 선수가 바깥쪽으로 밀어내자 칠 번의 유경원 선수가 안쪽을 차지했고, 계속해서 육 번의 마민준 선수는 바깥쪽을 공략, 안쪽 파고 들어가는 삼 번의 김홍기까지 치열한 접전 경주 끝에 육 번 마민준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 내기 시작합니다. 이십구 기 신인 육 번의 마민준 선수의 긴거리, 뒤따라가는 건 오 번의 어미태, 이어서 삼 번 김홍기 선수까지 육 번, 오 번, 삼 번 바깥쪽으로 칠 번의 유경원의 젖히기, 이를 본 오 번의 어미태도 바깥쪽으로 나갑니다. 육 번 바깥쪽으로 오 번과 칠 번이 나갑니다. 오 번, 육 번, 오 번 뒤쪽으로 칠 번과 낙차사고. 오 번 뒤쪽으로 결승선을 통과한 육 번의 마민준 선수가 낙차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육 번의 마민준 선수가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수 청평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. 이제 선발급에서 우수급으로 올라와서 경주를 펼치고 있는 일 번의 이우정 선수. 선두 유던이 트랙을 벗어난 이 시점 아직까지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는 선수는 없습니다. 이 번에 김현우 선수가 뒤쪽에 있는 세 명의 선수를 견제하고 있고 일곱 명의 선수들은 이제 타종선을 통과합니다.
타종선 통과하면서 아직까지 칠 번의 이규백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바깥쪽으로 삼 번의 최동현 선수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. 이번에 김현우 선수가 견제를 했지만 삼 번의 최동현은 더 앞으로 나갑니다. 바깥쪽 삼 번 최동현, 하지만 이번에 사 번의 김호준이 견제, 그 뒤쪽에는 육 번 최성국과 칠 번 기다립니다. 삼 번 뒤쪽에 탄력받는 오 번의 임대성까지 삼 번과 오 번, 삼 번과 오 번, 삼 번의 최동현 선수 바깥쪽 오 번, 삼 번과 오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오 번, 삼 위 접전입니다. 득점 선두 삼 번 최동현 선수가 견제 끝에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우수급 제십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일 번의 박지웅 선수가 득점상 두 번째, 그리고 뒤쪽에 있는 칠 번의 김광호 선수가 득점상 가장 점수가 높습니다. 이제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난 이 시점, 점수가 높은 두 선수가 앞선을 장악하고 있고 그 뒤쪽에 사 번, 삼 번, 이 번, 오 번과 육 번, 삼 번의 손동진 선수가 살짝 뒤로 물러나갑니다. 일 번의 박지웅 선수 타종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그 뒤쪽에는 칠 번의 김광호 선수가 따라갑니다. 이어서 사 번과 이 번, 일 번의 박지웅 선수, 일 번의 박지웅 선수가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갑니다. 뒤쪽에 칠 번, 그리고 칠 번 뒷자리는 이 번의 최창훈 선수가 자리를 잡습니다. 일 번, 칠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, 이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 순입니다. 칠 번의 김광호 선수가 일 번 박지웅 선수 바깥쪽으로 움직이기 시작. 일 번과 칠 번, 그리고 뒤쪽에 이 번까지 칠 번과 이 번, 칠 번, 이 번, 그리고 삼 번까지 결승선 통과합니다. 득점 선두 칠 번 김광호 선수, 칠 번의 김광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광명 우수급 제십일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삼 번 김영석 선수는 김포팀입니다. 앞선을 장악하고 있는 김포 선수 두 명. 선두 유던이 택을 벗어난 이 시점 여전히 대열의 변화 없이 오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육 번, 칠 번, 일 번 순입니다. 그대로 타종선까지 통과합니다. 오 번의 한타키 선수가 여전히 앞서 나가고 있는 가운데 뒤쪽에는 삼 번과 사 번, 그리고 이번에 강동규 선수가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. 오 번의 한타키 선수가 템포 조절을 한 뒤 이제 앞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오 번의 한타키 선수가 속도를 냈고 이때 이번에 강동규가 나갑니다. 이번에 강동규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왔고 사 번 넘고 그리고 삼 번의 김영석 선수가 이를 확인. 이번에 강동규 선수 바깥쪽 견제하는 삼 번 김영석, 오 번과 삼 번, 오 번과 삼 번, 그리고 이 번입니다. 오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이 번입니다.
오 번의 안타키 선수와 삼 번의 김영석 선수, 김포 선수들이 나란히 일, 이 위를 차지한 우승급 제십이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뒤쪽에 칠 번 유다훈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났고 오 번, 칠 번, 일 번, 삼 번이 바깥쪽, 안쪽이 이 번, 육 번, 사 번이 됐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크게 승부 타이밍을 보는 선수는 없는 상황. 오 번의 이성용 선수 뒤쪽에 칠 번, 일 번 그리고 삼 번의 황정현 선수가 정종진 선수를 견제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번의 구본강은 앞으로 나갔고 이번에 구본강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이 번 뒤쪽에 오 번, 여기서 육 번의 정종진도 힘을 씁니다. 육 번의 정종진이 바깥쪽에서 힘을 쓰면서 나가기 시작. 뒤따라가는 거 사 번의 민성기, 그리고 육 번의 정종진이 앞으로 쭉쭉 나갑니다. 뒤쪽에 사 번의 민성기, 사 번의 민성기가 마크하고 있고 육 번과 사 번 뒤쪽에는 칠 번의 유다운이 따라갑니다. 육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의 정종진 결승선 통과합니다. 슈퍼특선 육 번 정종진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특선급 제십삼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경주가 펼쳐집니다. 선두유도원 트랙 벗어납니다. 사 번, 삼 번, 일 번. 이렇게 되면 뒤쪽에 칠 번의 정지민이 나갑니다. 칠 번의 정지민 선수가 뒤쪽에 있다가 앞으로 나갔고 따라 나서는 오 번의 안창진, 그리고 이 번 인치환도 함께 갑니다. 칠 번 뒷자리로 오 번, 오 번에 안창진이 나가고 이어서 이 번의 인치환이 그 뒷자리, 뒤쪽에 삼 번과 육 번의 몸싸움 속에 안쪽에는 칠 번 정지민입니다. 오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 순입니다. 오 번의 안창진 선수 긴거리 승부, 뒤쪽에 이 번의 인치환, 이어서 삼 번의 최종근, 뒤쪽에 안쪽 칠 번, 그리고 뒤쪽 일 번, 육 번, 사 번까지. 오 번의 안창진 선수 바깥쪽으로 이제 이 번의 인치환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이 번의 인치환, 이 번과 그리고 오 번, 삼 번입니다. 슈퍼특선 이 번 인치환, 슈퍼특선 이 번 인치환 선수의 선택, 오늘 마크 뒤에 추입이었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이재림, 이어서 삼 번 최석윤 선수, 육 번과 삼 번은 또 신사 선수들입니다. 선두유도원 트랙 벗자, 벗어나자마자 오 번의 조주연, 그리고 사 번의 손경수, 칠 번 양승원과 이 번 문희덕이 앞으로 나갑니다. 사 번, 칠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 순이 됐습니다. 뒤쪽에서 오 번과 이 번에 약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칠 번의 양승원 선수가 사 번 손경수 선수 뒤를 잡았고 사 번의 손경수, 사 번의 손경수 선수가 그대로 속도 살려 나갑니다. 이어서 칠 번의 양승원, 뒤쪽으로 오 번, 그리고 육 번과 이 번, 삼 번, 일 번 순입니다. 사 번, 칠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바깥쪽으로 삼 번의 최석윤이 젖히기를 시도합니다. 오 번까지 넘을 수 있을 것인지, 여기서 칠 번의 양승원 선수는 타이밍을 받고 칠 번 뒤쪽으로 이, 삼 위 접전, 칠 번 뒤쪽으로 이, 삼 위 접전입니다.
슈퍼 특선 칠 번 양승원 선수 뒤쪽으로 이, 삼 위 접전 경주가 펼쳐진 광명 특성급 제십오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선수 뒷자리 그리고 오 번 박경호, 바깥쪽에는 삼 번의 김두용 선수, 삼 번의 김두용 선수가 앞으로 올라갑니다. 삼 번의 김두용이 이제 선두가 됐고 삼 번, 이 번, 일 번, 칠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. 이번에 김범 선수가 삼 번의 김두용 선수를 넘을 듯 보이고 타종선 지나면서 이번에 김범수가 나갑니다. 그리고 이번에 공태민이 과연 끝까지 기다릴지 아니면 바깥쪽으로 움직일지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승부입니다. 이 번, 일 번, 칠 번, 뒤쪽에 삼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 순. 일 번의 공태민 선수가 아직까지는 넘지 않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 오 번 박경호가 나갑니다. 그러자 칠 번의 황력 선수가 빠른 페달링. 일 번의 공태민은 아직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힘을 씁니다. 이 번 바깥쪽으로 일 번, 일 번과 칠 번, 일 번, 칠 번, 일 번, 칠 번, 육 번 결승선 통과합니다. 일 번의 공태민 선수 득점 선두 일 번 공태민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특성급 제십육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